하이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LR 갈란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LR 갈란 평가가 상당히 안 좋게 나왔습니다. 지금 LR 중에서 가장 쓰레기라는 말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그런 LR 갈란을 마스터 구간에서도 과연 쓰레기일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R 갈란에게 근타르를 넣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상대는 일단 인간덱이고요. 33만 5천의 대결 상대입니다. 처음에 젤드리스 전체기, 그리고 참삼참, 그리고 멜리 단일기로 우리 반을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8100, 55,000, 11만 3천. 멜리오다스는 일단 max 스펙이고요. 남은 애들은 코스튬 작이 안 되어 있는 상황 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유독 개투가 낮은 점으로 인해, 오우야, 체스카 형 세요. 오케이, 갈란 안 죽었습니다. 지금 갈란 게임 어디에 걸렸죠? 아서한테 갈란 게임 걸렸습니다. 이성 쓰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 차례다.
오케이, 좋았죠? 팟! 73,000.
끝이다.
딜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 진짜 평가 그대로 갈란의 데미지는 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갈란 평이 안 좋다고 해도 젤드리스? 젤드리스 평가가, 아니 젤드리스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죠. 조건이 만족하지 못하면.
이 정도면
왕멜, 지금 최고의 딜러 왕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들어왔고요. 35만 9천은 후턴입니다. 자, 후턴이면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판 갈란을 써본 상태로
귀찮게 하지 말라고 했지?
좋지 않은 성과거든요. 근타르로 버텨주고요. 지금 왕멜에 걸려있는 것 같죠? 그쵸? 왕멜에 갈란 게임 걸려있어요. 일단 젤드리스로 하겠습니다.
18만 7천. 방란 고서가 필각을 할 겁니다. 갈란, 우리 갈란 단단해요. 무명 버프 있고 초반 방관 20%도 있습니다. 버텼습니다. 공관 버프가 별로 없네. 갈란 벌사리 10만, 우세속 10만 들어왔습니다. 과연 갈란 죽을지. 안 죽으면 일성 벌사리 한 번 더 맛볼 수 있거든요. 랭업! 아, 랭업으로 갈란의 개성이 확실히 돋보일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아, 랭업으로 갈란의 개성이 더 돋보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죽었습니다. 일단 왕멜로 상대 왕멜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죽음뿐이다. 아이고야. 확실히 킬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때렸는데 사실 여기서 킬을 못 냈다면 젤드리스 전체기를 쓰지 않는 게 좋은 방법이었죠.
하지 말라고 했지?
아, 요렇게 패배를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아까 전이랑 똑같은 덱을 만났죠. 하지만 다른 분입니다. 갈란 리뷰니까 갈란 64,000. 아무리 갈란 리뷰여도 질 순 없잖아요. 오, 갈란, 우리 지금 갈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란, 오, 버텼습니다. 우리 갈란 단단해요. 오, 갈란 버텼어요. 갈란, 갈란. 우리 갈란 멋있는 모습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갈란 벌사리! 갈란 퇴근해주고요.
죽음뿐이다.
25만 8천. 60만이야, 6만.
유감이네. 이제 내 차례다.
와, 왜 같은 엔딩이죠? 마신왕 왕멜덱 다음 상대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질 겁니다. LR 젤드리스 말고 다른 걸 넣어보면 어떤가. 마신왕 없고 게르다 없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14만 7천. 오, 11만 4천. 오, 역대급 데미지를 넣었습니다. 옥문도 참.
야, 젤드리스가 훨씬 세네.
크레이지 프로미넌스. 가자.
왜 칭찬을 해주면 전부 이 꼴이 날까? 오, 삼성 직원.
이건 어떤가? 끝이다. 이건 어떤가?
와, 이거 왕멜이 다 한다. 왕멜이 다 해.
내 모든 힘을
와, 왕멜이 다 하네요. 왕멜이 다 하네요. 크레이지 프로미넌스. 요렇게 일단은 승리를 가져옵니다. 자, 마지막 판입니다. 아, 똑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인비저블 블레이드 잠산참 좋습니다. 임펄스까지 43만 3천. 젤드리스의 목을 따려고 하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갑니다.
자, 젤드리스 죽었고요. 우리 왕멜 안 죽습니다.
끝이.
삼성으로 일단 저 혼아서 잘라줄게요. 가장, 가장 위협적인 혼돈 아서를 잘라주고요. 임펄스로 양염질 한번 해주고 필카까지. 방금 갈란 데미지 얼마 나왔나요? <laughs> 보질 못했는데. 근데 체력 저 정도 깎인 거 보면, 아, 상대 생각 왕멜만 자르면 된다 이건가요?
갑니다.
아니네. <laughs> 마스터 구간도 쓰레기였다.